어, 이사를 간 육십 대 남자가 찾아와 층간소음 문제로 다퉜던 윗층에다가 이 방화를 했어요. 어, 현장에서 자신은 숨진 채 발견됐고 많은 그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자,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 짚어보죠. 먼저 영상 보겠습니다. 네, 이 주제는 백기종 전 수서경찰서 강력팀장 모시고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끔찍하고 참 어처구니 없는 방화 사건이었죠. 방화 용의자가 더욱이 현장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네, 지난 이십일 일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서 그 아파트인데요. 전체 높이가 이십일 층 아파트입니다. 근데 사백일 호, 사백사 호 앞에 이제 육십일 세로 나중에 밝혀졌죠. 어, 방화 용의자가 이 고압 세척기, 소위 말하면 개조를 한 것 같아요. 어, 보통 이제 물을 그 넣어가지고 뿌리는 건데, 그렇죠.
농약도 뿌리고.
이 안에다가 기름을 부어서 그다음에 약간 개조한 상태로 해가지고 이제 불씨를 어, 안에서 뿜어내는, 소위 말하면 하얀 방사의 역할을 하는 이걸로 이제 사백일 호와 사백사 호에 방화를 했는데, 결국 오전 여덟 시 십칠 분경에 소방의 일일구 신고에 의해서 이제 출동을 해가지고 뭐 거의 열 시가 다 돼서 완진을 했지만 현장에서 육십일 세 된 방화 용의자가 이 불에 탄 시신으로 발견된 끔찍한 사건입니다.
아, 네, 다른 분들도 뭐 난데없는 저 방화에 어, 많이 다치셨죠. 자, 다급한 구조 요청이 있었을 정도로 상황이 매우 긴박했다고요?
네, 일일구 그 동시간대에 이제 열일곱 건 이상의 신고가 들어왔죠. 뭐 지나가는 행인이다, 경비원이다, 환경미화원이다 이런 분들이 이제 직업을 밝히면서 신고를 해주셨는데, 뭐 사 층 아파트에 불길이 번지고 있으면서 펑펑 소리가 난다. 가스배관 터지는 소리가 들린다. 그다음에 이제 더욱, 어, 안타까운 거는 사 층에서 사람이 매달려서 떨어질 것 같다.
아, 네.
빨리 출동해달라라고 하는 이런 구조 요청의 일일구 신고가 폭증을 한 결론인데, 결국은 사백일 호, 사백사 호 거주자, 어, 두 분이 추락을 해서 중상을 입게 되는 그런, 어, 피해가 발생을 한 것입니다.
네, 가스가 터진 듯이 큰 폭발음. 그러니까 저게 우리가 언제든 있을 수 있는 아파트 화, 화, 화재 터지잖아요, 문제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고압 세척기 방화를 했을 때 이게 이제 가스가 뭐 예를 들어서 이 배선이 끊어진다거나 했을 때는 이 가스가 새 나오는 상황에서 불길이 번지면서 펑펑 소리가 나는 폭발음이 들릴 가능성이 높죠.
이해할 수 없는 건 이 시신으로 발견된 이 방화 용의자의 주거지에서, 그러니까 여기 말고요, 이사간 집에서 유서가 나왔다고요?
네, 인근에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경찰의 수사 결과를 보면 여기 이제 모친이 사는 빌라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경찰이 수사를 시작을 했는데, 어, 딸에게 할머니, 소위 말하면 이제 그 방화 용의자의 어머니죠. 음. 할머니를 잘 보살펴 달라라고 하는 이런 형태이고, 그다음에 이 오만 원짜리를 남겨놓으면서 혹여 모르니까 병원비에 보태 쓰라고 하는.
아니, 그 무슨 병원비가 오만 원이에요?
그러니까요. 이제 이런 상태인데 평소에 무직이었던 사람이라서 뭐 많은 돈은 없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형태로 해서 이제 본인이 기름을 사전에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인근 빌라에서 뭐 애행연습 비슷한 형태로 하다가 결국은 이 끔찍한 방화를 저지르는 그런 결과로 귀결이 돼버린 그런 내용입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어, 우리 어, 교수님도 얘기했지만 방화 용의자가 썼던 이 도구, 이게 충격을 많이 <laughs> 줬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고압 세척기라고 하는 건 우리가 보통 세차장에서 보면 차를 향해서 굉장히 그 강한 압력으로, 네네, 그렇게 해서 그 손이 가, 닿지 않으면서도 말끔하게 세차가 되는 형태이거나 또 아니면 그냥 농약을 살포하는 분무기 형태인데, 이 특히 지금, 어, 처음에는 그 고압 세척기가 아닌, 어, 걸로 밝혀졌는데 나중에 이제 확인이 소방 당국에 의해서 확인이 돼서 지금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의뢰를 했죠, 감식을.
바퀴 같은 데 할 때.
그런데 결국은 이 부분이 방화를 하면서 사실은 개조가 완벽하게 안 됐기 때문에 결국, 어, 폭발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타버린 상태에서 결국 이 방화 용의자의 시-, 시체에도 기름이 튀어서 이 불이 옮겨 붙은 게 아닌가, 결국 그렇게 사망한 게 아닌가 싶은, 어, 그런 분석이 가능합니다.
자, 이 방화 용의자, 이, 이곳에는 작정하고 지금 불을 지른 것 같고, 그런데 그 전에 수상한 행적들이 나옵니다. 근처 건물들에도 방화를 했다. 이게 무슨 이 습관입니까? 중독입니까?
사실은 이제 연쇄 방화범 형태를 보였는데요. 뭐 사회에 대한 소위 말하는 반사회적 인격 장애라든가 반사회성이 있는 사람들의 행태를 볼 수가 있죠. 보통 예전에 보면 연쇄 방화범이 불을 질렀을 때 그 불을 보면서 굉장히 쾌감을 느끼는 이런 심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미리서 기름을 구입해서 소지하고 있다가 그다음에 이 고압 세척기를 개조한 상태에서 기름을 넣어가지고 불을 지펴서 그리고 종이더미라든가 본인하고 굉장히 갈등이 많은 빌라를 상대로 공사장을 하면서 뭐 굉장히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 빙 둘러가면서 불을 지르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나서 본인이 평소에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를 타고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예전에 살던, 그러니까 작년에 십일월 달까지 살던 층간소음에 이 이웃 간의 다툼이 있던 그 아파트로 가서 이런 끔찍한 방화를 저지르고 본인도 결국은 이 소외된 상태로 사망을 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놀라운 건요. 이 방화 용의자가 현장 근처에서 어, 방화 연습이랄까요? 화염방사기로밖에 안 보일 정도의 그 화력을 가진 이 도구를 어, 쓰는 모습이 요새 비밀이 없어요. 이 씨씨티비에 찍혔죠.
그렇습니다. 뭐 이제 방범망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지자체에서 설치한 망, 방범망이 아니라 이제 방범 그 막겠다는 씨씨티비, 그다음에 개인이 설치한 씨씨티비도 있거든요.
자, 저 장면 아닙니까?
네.
어, 저 불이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저게 이제 고압 세척기를 개조한 형태의 기름을 넣어가지고 불을 붙여서 뿌리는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우리가 전쟁 때 보면 뭐 미드라든가 전쟁 영화를 보면 이 화염 방사기의 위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아유.
근데 이런 형태로 지금 불을 쏘는 거거든요. 이러기 때문에 이런 걸 빙 둘러서 두 번에 걸쳐서 저런 행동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본인이 사용하는 오토바이를 타고 이 해당 아파트로 가서 이십일 층 아파트 중에 사 층에 올라가서 그런 고압 세척기로 이 소위 말하면 불을 지르는 이런 형태의 모습을 보인 것이죠.
네.
그 <clears throat>
자, 한 전문가가 이 장면을 보고요. 성능을 시험해 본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아, 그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자기가 목표로 하는 그 어 아파트에 가서 제대로 발휘가 될 것인가에 대한 그 성능을 점검을 한 것으로 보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이다라고 봅니다.
음. 아.
아마 이 사람이 살아오면서 자기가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인생을 끌고 오지를 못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어 처음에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도구, 즉 어떤 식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범행 그 수법을 결정을 하고 시간과 장소와 그리고 이제 그 범행 대상을 선정하는 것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주도적이었다.
음. 예.
아직 그 이 원인이 다 밝혀진 건 아니고 어, 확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일단 그 층간소음 얘기가 계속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작년 추석 때, 그러니까 이 모친이 사는 빌라로 이사 가기 전에 이 아파트 삼백일 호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백일 호 주민과 층간소음으로 굉장히 다툼이 있었고, 추석 때는 직접 올라가서 그 집 주인과 이 항의 끝에 다투면서 몸싸움까지 해서 경찰이 출동하기도 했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고, 뭐 주변에다가 굉장히 많은 그런 어떤 폭언 욕설을 하는 사람으로 지금 이웃들은 알고 있거든요. 이러기 때문에 이 층간소음이 굉장한 어떤 범죄의 원인이나 동기 배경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지금, 어, 그 용의자의 휴대폰을 압수를 해서 포렌식, 소위 동기나 범죄 배경 이런 걸 지금 하고 있는데, 결국은 현재까지는 층간소음으로 인한 그런 갈등, 원한 감정에 의한 범행이 아닐까 이렇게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이 층간소음 문제는 뭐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 이렇게까지 참극으로 비화돼서 저희가 다루는 겁니다. 이게 쌓이고 쌓였던 것이 뭐 아까도 말씀이 나왔지만 연휴 때도 싸우고 뭐 보통 뭐 몸싸움이 자주 벌어졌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아들, 사백일 호의 아들 되는 분이 이제 언론과 인터뷰를 했었는데 추석날 사실은 평소에 그렇게 큰 소음이 아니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소위 말하면 이 발걸음, 그리고 설거지 소리 이런 부분들에 굉장히 과민한 반응을 나타내면서 이제 다툼이 있었는데 추석날은 바로 집 사백일 호로 올라와서 삼백일 호에 거주하는 이 방화 용의자가 결국은 이 욕설과 고성을 하면서 물리적인 충돌까지 있었는데 결국은 신고해서 경찰이 출동을 했지만 이제 폭행죄는 처벌 원하지 않으면 공소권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처벌 불원하는 바람에 양쪽이 형사입건이 되지 않은 상태로 끝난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사를 갔는데 이사를 간 뒤에도 이분의 그 행태, 그러니까 이 사망한 용의자의 그 태도 달라지지가 않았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이제 이분이 그 모친과 함께 사는 이 주거지 주변에 이제 빌라를 짓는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공사장이 소음 때문에 못 살겠다라고 하면서 찾아가서 인부들에게 고성욕설 그리고 어떤 충돌 직전까지 가는 그런 싸움이 있었고, 그다음에 아파트에 살, 그 빌라에 살면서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욕설을 하거나 또 침을 뱉는 등 소위 말하면 우리가 정상적인 어, 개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여겨질 정도의 그런 행동을 많이 했고, 사실 이 사람은 경찰만이 상대를 해야지 일반 이웃들이 상대하기는 굉장히 버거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었다. 이런 어. 지금 주장을 하는 주민들이 꽤 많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현직에 오래 계셨으니까 특히 강력 그 용의자들도 많이 이 다뤄보시고 경찰이 상대해야 될 사람이었다는 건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네, 이런 겁니다. 이제 보통 대화로 얘기를 해서 감정이 있더라도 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념적으로 막무가내인 사람들, 뭐 본인의 주장을 강하게 하거나 욕설을 하거나 폭언을 하거나 고성을 지르거나 이런 형태이면 대화 자체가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경찰이 출동을 해서 이 강력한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은 형사적인 처벌을 경고를 하거나 이런 어떤 어, 압박을 하, 통해서 일상생활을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어, 개념을 넘어서는 사람을 경찰이 상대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군요. 아, 실제로요, 이 아파트 층간소음으로 인한 여러 이 사건, 특히 범죄, 아, 정말 우려스럽습니다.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천, 소위 말하면 그 십삼 년부터 증가가 지금 세 배에서 네 배 정도로 늘어나고 있는데, 예, 층간소음 범죄 현황이라고 하는 부분은 예를 들어 이천십삼 년도에 사십삼 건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엔 백이십오 건, 무려 세 배에서 네 배가 증가하는 형태인데, 그렇습니다.
저 그래프를 보시면서 예. 십 년이 안 됐는데
근데 층간소음의 문제는 뭐냐면 이걸 사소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끔찍한, 어, 강력 사건으로 귀결이 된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층간소음을 사소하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현직에 계실 때도 그 층간소음 신고, 물론 뭐 강력 쪽이니까 그런데 이 파출소에서 일단 출동을 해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통계를 하나 지금 별도로 가져와 봤는데 이 한국환경공단의 이웃 그 사이센터라는 것에서 보니까 작년 하, 한 해에만 해서 몇만 건이었냐면 삼만 삼천이십칠 건이 상담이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층간소음이 해결이 안 됐을 때는 폭력이라든가 재물손괴라든가 명예훼손만 이렇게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결국은, 어, 굉장히 서울 동대문구 이게 중랑동에서 아파트, 어, 명절 때 아래층에 사는 사람이 위층에 찾아가서 층간소음을 항의를 하다가 명절 때 흉기로 두 형제를 살해해서 그 사건이 굉장히 충격을 줬었는데 이 층간소음 사건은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다.
그랬죠. 예. 끔찍했죠. 엄청났죠.
왜 그러냐면 이게 누적이 되면서 분노가 내재된 상태에 나중에 폭발하게 되면은 헤어나기 어려운 그런 결과도 초래하는 경우가 있다. 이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네. 자, 말씀을 들어보면 참 이거 키우면 나중엔 걷잡을 수 없는 갈등이 됩니다. 층간소음에 따른 범죄 유형이 꼭 이런 칼부림만 있거나 폭행만 있는 게 아니고 많네요.
일부러 문을 세게 닫거나, 어, 그런 경우도 있고 지금 이 사람도 밤 열두 시부터 아침 다섯 시까지 막 드릴 소리를 내거나 천장을 두드리거나 이런 경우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예, 쉽게 말해서 이제 이런 겁니다.
성매매 전단지를 뿌려요?
어, 한 경우는 이 통화를 이조하거나 상품권을 이조하거나 또 여고생, 여중생하고 성매매를 했다는 전단지를 뿌려가지고 결국 명예훼손으로 기소가 돼서 징역 이 년형의 선고를 받기도 하고요. 일반적인 경우는 또 어떤 거냐면 소위 보복성인데 이 앰프라든가 피씨를 통해서 그다음에 시끄러운 음악을 이 압축 전선처럼 스피커를 통해서 천장에다 밀착을 해가지고 심야에 그걸 크게 틀어버립니다. 그러면 위층에 사는 사람은 보복성으로 당하는데 정말 잠도 못 자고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이게 나중에 결국 큰 싸움으로 번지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자, 요새는 또 이 영상으로 보복을 한다. 이게 문제는 층간소음을 한쪽이 아량을 베풀어서 이렇게 좀 말로 해결하지 않고 보복이 보복을 부른다는 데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는 건 또 어떤 게 있나요?
사실은 이제 그 층간소음의 분쟁은 제가 현직에 있을 때도 많은 걸 보면 상대방에 대한 배려라든가 존중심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맞대응을 해서 싸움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일대일 대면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제 환경부 산하라든가 지자체 산하는 환경분쟁조정위원회라는 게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통하거나 아니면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제삼자가 개입을 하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백만 조회수가 넘는 그런 어떤 구독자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게 보복, 소위 층간소음에 대한 보복성 이 영상입니다.
네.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뭐 우리 교수님도 전문가지만 이렇게 하셔서 좀 풀어봐라라는 권고가 있어요. 어, 정부가 지원하는 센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어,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이웃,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환경부 산하라든가 지자체에서 사용하는 이웃, 층간 이웃 소음 사이, 이제 이런 걸 지금 대처를 해야 되는데 직접 대면을 피하고 뭐 중재를 하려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보통 이제 육 개월 내 해결 시도를 한다고 하는데 이건 굉장히 시간이 길죠. 그렇게 돼서 이제 우리가 보통 데시벨이라고 합니다.
데시벨.
층간소음을 이 측정을 해가지고 민사적인 방법으로도 해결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감정을 표출하거나 일대일 대면을 해서 분쟁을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걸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무엇보다도 대화를 통해서 하시고 저런 접근법으로 잘 풀어보셔야지 이거 쌓아두면 큰일 난다는 걸 이번 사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이번 아파트 방화 사건 범행 동기 층간소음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백기종 전 강력팀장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